깊은 산속으로 산속으로. 아니, 나를 어디로 끌고 가는 것이요?
당신이 잡은데요.
<laughs> 내가 잡은 데라고. 물어보고 가야 되나 본데. 캠프장에 도착하자마자 비가 막 쏟아집니다. <laughs> 이 캠프장은 바로 Colorado River 바로 옆에 있네요. 이렇게. 아, 캠핑장 좋았는데요. 한 발 늦었습니다. 어떤 애가 <laughs> 우리 앞에 들어온 바람에 <laughs> 캠핑장 full. 에이그, 아쉽다. 또 다른 데로 한번 또 찾아봐 보겠습니다. 여기 같은데 자리가. 와, 여기 자전거만 있으면 완전 짱이다. 캠프장에 자리가 없어서 계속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뱅뱅 돌고 있는데, 근데 이 드라이브가 경치가 끝내줘요.
시즌이라 확실히 틀리군요.
아, Hi. Are you leaving?
왜 키고 얘기를 해?
No, I'm just getting here.
<laughs>
There's four spots on the end down there.
Oh, four spot. Okay, thank you. 도착했고 저기 four spot. 네. 자기야, 뒤로 그냥 쭉 밀어요. 드디어 자리 하나 찾아가지고. 아, 갑자기 비가 엄청 내린다. 네, stop, stop. 아, 아니 금방 날씨 좋더만 갑자기 비가 이렇게 확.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만, 그만해. 아, 됐는데 뭐 자꾸 해. 네, 오케이. 비가 너무 내려가지고 정신이 없었어. 어제까지 날씨가 괜찮다가, 막 자리 자는데 비가 너무 와가지고. 그 박은 다 손으로 움직이는 거잖아.
저번에 잘 안 나왔어.
그때는 그랬나 봐. 됐네.
해가 짱 떴습니다. 와, 무슨.
아니, RV에서 비 실컷 맞고, 비 짤딱 맞고, 딱 했더니 해가 나오네. 이 뭐야, 얘네들 진짜. 우리 골탕 먹이는 거야.
오늘은 Moab 다운타운 자연을 계속 구경하다 보니까 Moab 다운타운 구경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네, 계속 바위산만 보다 보니까 <laughs> 눈앞에 빨강만 어른거려요.
오케이, 그래서 우선 첫 번째 코스로 추출해서 밥을 좀 먹으려고 여기 보시면은
푸드 트럭.
구경 왔습니다. 구경 온 게 아니고 맛있는 거 먹으러 왔습니다.
네.
젤라또, 아이스크림. 아니, 파스타랑 치즈 잔뜩 들은 거 먹으려고 했는데 이거 오늘은 여기 close했네. 아, 12시부터 8시까지인데 아, 이분들 어디 갔지? 점심시간인데 점심 드시러 가셨나? 이거 메뉴를 두 가지로 하는 게 어때요? 한 개는 저기 Mongolian Grill에서 하나 하고요.
좋습니다.
하나는 뭐 치킨이나 야채 곁들인 거 뭐 그런 거 하나 하면 어떨까요?
좋습니다.
아, 배고프다. <laughs> 그래.
네, 갑시다. 메뉴는 이렇게 쫙.
그러면은 메인에 지금 main entry 우리가 Mongolian beef에다가 이게 좀 맵다고 돼 있네.
네.
요거 할까?
네.
Fry size 아니면은 noodle 뭘로 할 거야?
Noodle.
Noodle 할까?
두 번째는 어디로 가실 겁니까?
뭐가 드시고 싶으십니까?
당신이 원하시는 거 드십시오. 갑시다.
나는 한 가지는 양보하겠습니다. 하나 내가 하겠습니다.
아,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습니다.
<laughs> 그래요?
예.
나는 핫윙도 먹고 싶고 타코도 먹고 싶은데.
아이, 그럼 하딩 드세요.
Can choose one.
아, choose one.
I wanted the mix. Half and half. 아, two. 참 모압에서 이런 걸 먹다니. 이거 뭔가 소스가 필요해. <laughs> 핫소스 이게 필요합니다. 이게 꼭 필요해요. 핫소스 듬뿍 뿌려야 돼요.
Mongolian이 원래 이렇게 하던 동그란 통에다가 막 돌리면서 하는 건데 안에서 그걸 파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뭐가 허전해요? 더울 땐 chai tea가 제격이죠. 이 맛이야. 이게 제일 낫네. <laughs> 아, 우리가 지금 이번 여행 중에 <laughs> 여기 지금 자동차 정비소를 여러 번 들어오네요.
예.
모압 여기 정비소에서 며칠 기다렸더니 저희 거를 그거 수리해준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지금 고치려고 왔어요. 여기 모압은 off road 차량도 많고 여러 가지 레저를 많이 하니까 이 정비소들이 엄청 바쁩니다. 바로 오면 안 되고요. 저희도 월요일날 예약하고 오늘 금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예약을 하고 지금 이제 차를 수리하러 왔어요.
아, 저희 차가 지금 뭐 냉각수, 그러니까 부동액이죠. 부동액. 부동액이라고 그러는데 부동액 깔고 oil change하고 뭐 소모품이니까 크게 문제는 없는데 저번에 뭐 body shop에서 했던 외국 사람은 radiator가 crack이 됐다는데 지금 현재 뭐 보충한 다음에 문제가 없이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새 걸로 갈고 만약에 계속해서 뭐 좀 샌다 그러면은 보충하면서 다니다가 LA에 아는 지인들이 하는 body shop들이 많으니까 거기서 고칠까 합니다.
새 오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Thank you.
Moab에 혹시나 차가 문제 생겼을 때 여기 괜찮습니다.
Yeah, the labor pull's about 6 hours.
I paid the cash.
Oh, okay.
Cash paid a little discount.
<laughs> Okay.
200.
<laughs> Oh, wow.
200.
<laughs>
So there's that for you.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Thank you so much.
Thank you.
You're welcome.
네, Moab에 들어오시면은요, 여기 매버릭 주유소가 있어요. 여기 주유소에는 기름도 넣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캠핑장이 BLM이 많은데요. 거의 물이 없어요. 그래서 이 주유소에서 오시면은 물 서비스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덤프도 가능합니다. 저렇게. 저 앞에까지 지금 줄 쫙. 아이고야, 이거. <laughs> 일찍 왔었어야 돼. 사람들 줄 안 설 때. 언제 들어갈겨?
This back to you. This will tell you how to make it. You can make one online or over the phone. You can come back later today with a rent. I will give that to you, and I'll have you make a U-turn at the roundabout, exit the park, and we'll see you later.
Okay. 어디로 가서 이걸 해야 되나? 맥도날드로 합시다. 캠핑장으로 다시 들어가긴 그렇잖아.
와.
이걸 reservation 해야지. 다시 왔습니다.
네, Arches 국립공원은요, annual pass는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고요. 또 하나가 필요합니다. 무엇이냐면요, 네, 이건데요. 이거는 time entry ticket이라고 따로 인터넷을 들어가 가지고 사야 돼요. 그 차 한 대당 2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미리 구매를 하셔야지 원하는 시간과 날짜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이 있다 그러면 아침 7시 전이나 오후 4시에는 티켓 없이도 가능한데 만약에 그 안에 방문할 경우에는 티켓을 꼭 사야 됩니다. 미리미리 지참하세요. Coming again.
Perfect.
예.
<laughs>
And let me look at this. That is you. Perfect.
Thank you.
And a park map.
Yes, please.
There you go. Enjoy the park.
Yeah.
<laughs>
The Window Trail 도착을 했습니다.
구멍이 두 개가 있네, 저게. 6시가 넘었는데도 완전 땡볕이네요. 멋지다, 멋져.
이게 window가 아니라 아주 사람 거대한 눈 같은데 파란 눈.
이쪽에서 보면 north window가 되게 조그맣게 보여요.
여기 돌이 가려서 안 보여.
돌은 이쪽을 피할 수 있어요.
여기가 window가요, 큰 거 두 개가 있는데요. 저쪽에 north고 여기는 south인데요. 한 페이지도 같이 안 보여요. 하나씩 봐야 돼.
자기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눈 사이에 쟤네들이 자기 째려보는 것 같아.
<laughs> 아니, 보니까 그게 생겼더라고. 네, 지금 7시 반이 넘은 이 야심한 시각에 어딜 가고 계십니까요?
모릅니까?
<laughs> 장비를 잔뜩 맸네요. 네, 지금 저희는요, 공원 내에 있는 Delicate Arch에 거기가 지금 sunset도 좋고 별도 볼 수 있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거기를 트레킹을 지금 나섰습니다.
아이.
거기 이제 1.3마일 한 round trip 한 3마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열심히 걸어갔다가 sunset도 보고 멋있는 별 사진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parking장이에요. 쭉 길 쭉쭉 올라가지고. 아니, 뭐 계속 오르막길이네 이거. 올라가다 올라가도 끝이 없네요. 가방에 샌드위치 넣고 물 넣고 잠바 하나 챙기고. 와, 아이고야, 대단히 힘들다.
Until I saw your light, and it's got me feeling like life is good, life is good.
아, 저기구나.
Yeah, in my darkest times, you got me feeling like I've been walking on air. Left all my worries and cares. I've got new burdens around you. I don't care who knows I love you, 'cause I've been so lost without you. And in my darkest times, you got me feeling like.
저희는요, <laughs> 여기 Delicate Arch에서요, 해가 다 지고 까만 밤이 될 때까지, 별이 나올 때까지 <laughs> 여기서 죽치고 기다릴 겁니다. 샌드위치 먹으면서요. <laughs> 맛이 어때요?
맛있다.
<laughs> 달밤이 최저는 아니고요. 별 나올 때까지 기다릴게요. 최 작가님, <laughs> 별이 언제쯤 나올까요?
30분 정도 뒤면 나오지 않을까요?
그럼 우리 집에 오늘 11시, 12시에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여기서 또 우리가 1시간은 또 걸어 내려가야 됩니다. 밤이라도 더 어두워서 힘들겠죠. 아, 집에 가면 밤 12시가 넘겠는데요. <laughs> 별이 하나 둘씩 나오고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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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별이.
Life is good, life is good, yeah. Life is good, life is good, life is good, life is good.
여기 낭떠러지예요. 위험해. 갑자기 별이 나왔었는데요. <laughs> 구름이 몰려와가지고 <laughs> 다 숨어버렸네. 어쨌든 별 구경했고요. <laughs> 저희는 집으로 갑니다. 일행이 생겨가지고요. 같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1마일은 더 내려가야 돼요. 이 험한 산길을요. Thank you. 이거 완전 야간 행군이에요. 등에 군장 잔뜩 메고. 아이고야, 이 50 넘어서 이게 무슨 군대 행군도 아니고 이 산비탈길을 대단하다, 대단해. 네, 이 다리만 건너면 주차장에 다 와갑니다. 와, 줄 다 가겠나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그 개그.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희가요 아까 7시 반쯤 등반해가지고 이제 11시가 다 됐습니다. 내려오는데 막 정신없이 앞만 보고 오느라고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밤 산행은 이거는 쉬운 게 아니에요. 아우, 눈도 어지럽고. 열심히 잘했고요. 별도 봤고요. <laughs> 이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laughs>